4월 3일 메타노이아. 말씀 마태복음 27장 57절로 66절 말씀. 날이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출신으로 요셉이라고 하는 한 부자가 왔다. 그도 역시 예수의 제자였다. 이 사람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청하였다. 빌라도가 내어주라고 명령하였다. 그래서 요셉은 예수의 시신을 가져다가 깨끗한 삼베로 싸고 바위를 뚫어서 만든 자기 새 무덤에 모신 다음에 무덤 문에다가 큰 돌을 굴려놓고 갔다. 거기 무덤 맞은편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앉아 있었다. 이튿날 곧 준비일 다음 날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빌라도에게 몰려가서 말하였다. 각하, 세상을 미혹하던 그 사람이 살아있을 때에 사흘 뒤에 자기가 살아난다고 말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흘째 되는 날까지는 무덤을 단단히 지키라고 명령해 주십시오. 혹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훔쳐가고 백성들에게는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 이번 속임수는 처음 것보다 더 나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경비병을 내줄 터이니 물러가서 재주껏 지키시오. 그들은 물러가서 그 돌을 봉인하고 경비병을 두어서 무덤을 단단히 지켰다. 묵상의 시간. 아리마대 출신 요셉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마땅히 행해야 할 선한 행동을 합니다. 본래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부정한 유대 정치기구인 공회의 구성원입니다. 그동안 은밀히 예수님을 존경하던 그가 예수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로마의 총독 빌라도에게 공식 요청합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그동안 자기의 지위와 조건에 매이지 않고 마땅히 행하여야 할 용기 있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반면 도리에 벗어난 행동을 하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사람의 죽음에 대한 마땅히 행하여야 할 추모의 시간, 슬픔과 그리움조차 막아버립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놀라운 사건일 뿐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한 명의 존중을 받아야 할 마땅한 사람의 선한 행동을 회복하게 하시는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한 부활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마땅히 행하여야 할 용기를 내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묵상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추모하며 슬픔과 그리움에 오늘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한 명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용감한 행동, 선한 행동을 회복하는 축복이 우리의 삶에 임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